100주년 탄생 기념을 맞아서 저희가 영화와 또 책을 소개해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또 DJ 백문백답 또 한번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지난번에 그 대통령 후보가 되는 과정에서 그 인물과의 관계 그 얘기를 해주시면 굉장히 흥미롭게 들었었거든요. 그리고 그 와중에 향토군 폐지, 예비군 폐지를 주장을 했었는데 DJ가 그게 어떤 의미인지 교수님께서 좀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게 저희가 말하는 그냥 단순히 그 제도를 폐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장악하기 위한 일종의 그 숨은 의미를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 제가 한 가지만 더 짚고 넘어가자면 경제 쪽으로도 좀 주장을 하신 게 있습니다. 대중경제론이라고 해서 이 부분 한번 살펴보고 선거로 좀 넘어가 보고 싶은데요. 대중경제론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요.
뭐 대중경제론은 이거죠. 그냥 소수 그 자본가들이
예.
독점적으로 그런 행사하는 시스템이 아니고, 그 당시 한국 경제는 관치 금융 아래서 그냥 어떤 의미에서 경제가 제대로 성숙되진 않았지만 거의 국가 독점 자본주의 성격으로 가는 그런 체제였죠.
네. 네.
거기에 이제 대중경제 핵심은 일반 다수 대중에게 경제적인 과실도 들어와야 되지만은 이를테면 회사의 주식이라든지 또 경영이라든지 이런 거의 노동자와 경영자들이 함께하는, 그리고 그 과실은 국민 다수 대중에게 돌아가는 그러한 이제 말씀인데, 제가 이제 경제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상세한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그 당시에 관치금융과 국가가 계획경제로 끌고 가는 데 있어서 반하는 그런 대중시대에 대한 그런 예견과 더불어서 대중이 주인이 되는 그러한 경제의 주체가 되는 그러한 설파죠.
네. 네. 예. 대중이 주인이 되는.
예.
예. 사실 당시에 이제 박정희 정권이 추구하는 그 급진적인 성장에만 매몰된 그 방식에 좀 폐해가 좀 드러나기 시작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교수님.
그때는 뭐 노동권은 거의 보장이 안 됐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1970년 11월 13일에 전태일 열사가 평화시장에서 분신하는 것으로 이 한국 노동운동이 놀라운 전기를 갖습니다.
예.
그전에는 뭐 박정희 대통령 개인과의 친불친으로 인해서 모든 그 대기업 집단이 형성이 됩니다.
예.
이를테면 미국의 이제 동북아 전략상 이제 한일 국교 정상화 이루어지고, 한일 국교 정상화 이루어지면서 미국 일방에 입었던 여러 가지 지원책이 일본에서까지 확대가 되죠.
예.
그러니까 일본에서 이제 차관이라든지 이런 도입을 해가지고 외자 경제가 이제 한국 경제를 상당히 지배력을 가지고 끌고 가는데, 그때 차관의 혜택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 저 박정희 개인과의 관계 속에서입니다.
네.
한 예를 들면은 지금 우리가 주머니에 동전 넣고 다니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만은 동전을 만드는 그 회사가 풍산금속이죠. 거기서 이제 방위산업으로 총탄과 포탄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풍산이 원래 일본에서 기업하던 분이에요. 지금 풍산의 회장이 지금 한경연 회장을 맡고 있는 유진 씨죠. 유진 씨는 예전에 박정권, 전두환 정권, 노태우 정권 때 권력의 핵심이었던 노신영 씨입니다. 그가 유진 씨의 장인이에요. 문재인 대통령도 풍산에 한때 고문 변호사를 했죠.
음.
이제 이런 풍산 그룹 같은 경우가 일본에서 사업을 하는데 박정희 씨가 불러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방위산업을 맡긴 거죠.
아, 예.
예. 방위산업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아무 무슨 다른 투자도 필요 없고 차관을 주니까 그야말로 또 장애도 없습니다. 여러 세금 혜택.
음.
또 방위산업체는 일체 노동 쟁의, 노동 어떤 단결권, 단체 행사권이 전혀 봉쇄됩니다.
음.
그러니까 가장 기업하기 좋은 조건이 방위산업체죠. 그래서 60년대, 70년대 고도 산업사회로 진입하는 준비 단계에서 모든 대기업 집단이 거의 영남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네.
풍산은 아시다시피 서해 유성룡 선생의 그 성씨가 풍산 유씨입니다.
음.
그래서 강원도 안동에 있는데 그 풍산을 본관으로 두고 있죠.
예.
그래서 이러한 그 국가가 모든 그 금융도, 그 다음에 차관도 독점적으로 사용하고 지원하는 이 경제체제에서 대중 반정, 대중이 새롭게 올바른 위치로 돌려놓는다는 대중 반정의 시대에서 경제 주체도 또 경제에 대한 모든 혜택, 복리도 대중이 함께 갖고 와야 된다.
음. 네. 음. 네.
예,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께서 전태일 열사가 1970년 11월 13일에 분신한 이후에 바로 거기를 찾아가요.
예.
김대중 대통령께서. 어떻게 찾아가느냐. 전태일 열사 어머니 되신 이소선 여사님한테 당시 집 한 채 값에 드립니다.
음.
예. 우선 살림집을 반듯하게 우선 마련하십시오.
네, 그 전태일 열사의 그 분신과 더불어서 그 상황을 조금 더 짚어보자면요, 교수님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그 상황들이 일단 특권층에 집중돼 있고 노동 환경 열악하다는 얘기는 저희가 뭐 눈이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만은 그 대중 경제론과 관련해서 좀 짚어주실 게 있으시다면요.
그러니까 대중이라는 말이 수식어로 붙는 게 되게 재밌는데 저는 그러니까 얼핏 들으면 대중경제론 그러면 공진성 경제론 이런 것처럼 자기 이름을 경제론 앞에 붙인 느낌이 있잖아요.
김대중 경제. <laughs> 네.
그런 줄로만 알았어요, 어렸을 때는. 근데 동시에 매스 또는 이제 그냥 대중을 의미하는 뜻이기도 하죠.
예.
근데 왜 국민이 아니라 대중이었을까?
음.
왜냐면 대중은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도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떼로 몰려다니는 현상 이런 걸 얘기할 때 이제 대중사회다 또는 뭐 대중소비 시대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요.
아. 음.
그러니까 이중적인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국민이란 단어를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선취해서 그러니까 산업화를 위해서 수동적으로 이제 부리는 대상으로 이제 뭐냐면 국민교육 헌장 만들고 모든 사람을 이제 이게 이제 신민이라는 일제시대에 사용하던 표현을 다시 이제 국가 시대로 바꿔서 국민이라고 이제 불러서 국민학교도 만들고 해서 모든 사람을 국민으로 만들려고 해왔죠.
어. 음.
그러니까 이제 그 국민이라는 단어를 그대로 쓰기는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아.
그런 의미에서 이제 약간 대립적인 의미의 대중경제라는 뉘앙스를 이제 찾으신 것 같고, 때마침 본인 이름과도 같으니까 대중경제라는 표현을 쓰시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짐작을 해보는데, 그래서 이제 대중이라고 하는 말 자체는 사실 대중경제론이 의미할 때의 사람에 대한 이해와는 좀 다릅니다.
음. 음. 네. 음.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매스라는 말은 이게 덩어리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사람들이 뇌 없이 좀비처럼 몸으로 유행하니까 따라가는 것 같은 현상, 이런 걸 부정적으로 이제 사회학에서 얘기할 때 대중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정작 대중경제론에서 김대중 대통령이 생각하는, 이해하고 있는 사람의 모습은 지적인 존재예요.
네. 음.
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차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생각하는 국민은 또는 인간은, 사람은 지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네.
그냥 노동력이죠.
음.
그냥 에너지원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제가 돌아가기 위해 필요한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죠. 뭐 토지가 있고 뭐 자본이 있고 노동력이 있는데 그냥 그 노동력을 의미할 뿐이에요.
군인 출신인 게 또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그 연원을 만주국 건설과 만주국의 개발 과정을 직접 몸소 겪은 박정희 대통령의 이제 성장기와 연결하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그것도 관련이 있을 수 있겠고, 근데 김대중 대통령은 바로 사람의 모습을 지적인 존재로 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것이 나중에 76년 후에 또는 80년 후에 감옥에서 책을 읽으시면서 그랬으면 그러려니 했을 텐데 그 전에 이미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어요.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가 말로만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이렇게 얘기하지만 정작 사람을 생각하는 존재로 대우하지 않거든요.
음.
쉽게 사람을 그냥 고깃덩어리 취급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특히 사용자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좀 전에 전태일 열사 얘기도 하셨지만 전태일 열사가 동대문에서 이제 그 이제 공단에서 그 뭐라 그러죠? 이제 미싱으로 이렇게 이 재봉사들을 이제 그 관리하는 그런 역할들을 했었죠.
재봉사.
그러니까 그때 공장 주인이 거기에서 일하는 어린 여공들이 막 잠도 못 자가면서 일할 때 약 먹여가면서 과다노동을 시킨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그때 그 사람의 머릿속에 이 사람은 뭘로 보였을까? 그냥 단순히 노동력으로만 보이는 거고 그냥 살덩어리 움직이는, 그래서 그러니까 배고프면 안 되니까 밥은 주지만 졸면 안 되니까 더 노동을 시켜야 되겠고, 그래서 약 먹여가면서까지 일을 시킬 정도로 그냥 사람을 물건 취급하고 노동력으로밖에 보지 않는 이 시대에 김대중 대통령은 사람을 생각하는 존재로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자발성이 부여되어야, 참여해서 자기가 주인이 되어야 창의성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이 경제의 핵심이 단순히 이런 생산의 3요소를 결합시키면 되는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주인으로서 참여해서 자기가 창의성을 발휘할 때 더 잘 된다고 보는 거예요.
음,
이것이 사실 훗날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창조경제고 지식경제고 이런 거죠. 근데 그것을 우리의 초기 산업화 과정에서도 분명하게 이해하고 계셨고, 그래서 노동자들이 더 주도적으로 참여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음, 음,
그런데 기존의 산업화 세력들은 또는 독재 정권과 그 지지자들은 어떻게 하면 임금을 낮출 수 있을까? 생산의 한 요소로만 보기 때문에 임금이 높아지면 당연히 비용이 증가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임금을 낮추기 위해서 농촌에서 더 많은 노동력을 도시로 이동하게 만들고, 그리고 농촌에서 먹고 살기 힘들어져야 또 빨리빨리 농업을 포기하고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곡가 정책 유지하면서 그 임금을 적게 주면서도 노동자들이 어쨌든 버틸 수 있도록 해주고, 그러니까 이런 굉장히 얄팍한 인간관을 가지고 있던 시대에 인간에 대한 다른 이해를 가지고 계셨다는 게 저는 이런 놀라운 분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지적인 존재로 인식하고 있는 것도 놀랍고요. 그걸 이제 창의적으로 제일 최대한 잘 그 지혜를 잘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또 그만큼 그 주체들의 복지도 중요하다 이렇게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우리는 이제 87년 민주화 이후에 이제 개정된 헌법에 이제 경제민주화 조항이 들어갔다.
예. 음,
그리고 이제 그 조항을 만드는데 이른바 김종인 씨가 뭐 관여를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무슨 이제 경제민주화의 아이콘인 것처럼 막 얘기들을 하잖아요. 그때 이제 경제민주화를 뭘 생각하는지 정확하게 이제 우리 실체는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채로 경제민주화, 경제민주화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네.
그런데 오히려 이 대중경제론이야말로 그 경제민주주의, 경제적 민주주의를 가장 잘 어떻게 보면 담고 있는 이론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핵심은 사람이 주인이 돼야 된다는 거죠.
네. 음,
그렇지 않고 사람이 객이 되면, 사람이 소외되면, 배제되면 그 경제는 결코 잘 될 수가 없다.
음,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도 김대중 대통령은 세간의 오해와 달리 사회주의적인 경제를 지지하지 않았어요. 시장 경제가 오히려 사람들의 창의성을 북돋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는 거죠.
네. 오히려 강조하셨죠. 예. 음,
전 좀 재평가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김대중 대통령께서 예, 1955년, 그러니까 1954년에 이제 목포 민의원 선거에서 패배하시고 서울로 가시거든요. 주 이제 활동 권역을 서울에서 갖고 계시는데, 거기 서울에 올라가셔가지고 제일 많은 글을 발표하신 중에 대목이 노동운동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1955년 10월호 사상계에다 한국 노동운동의 진로라는 긴 글을 발표하시거든요.
예.
예, 바로 이게 있습니다. 노동자의 유일한 무기는 단결과 투쟁뿐.
단결과 투쟁뿐, 네, 이라는 책 대목을 소개해
예.
이건
네.
주셨는데요.
거의
예.
예.
칼 막스와 엥겔스의 공산당 선언 마지막 문장인데?
예. 예, 그런데,
<laughs> 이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불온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굉장히 그 노동운동, 농민의 삶, 이런 부분에 아마 한국 정치 지도자 중에서 김대중 대통령만큼 이렇게 적극적으로 자기 정책에다가 이렇게 함께 한 분은 없을 겁니다.
네. 음, 네. 음,
근데 그 당시 이제 공 교수님 말씀했지만은 한국의 어떤 그 정치 구조가 독재 권위주의 체제다 보니까 노동자 농민은 그야말로 착취의 대상이고 수탈의 대상이고 압박의 대상입니다.
예. 네.
예. 그걸 대중 반정, 반정이라는 것은 올바르게 세워놓는다는 거죠. 예. 그 대중 반정의 시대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에게는 먹고 사는 거 아닙니까?
음,
생존권이거든요. 그 생존권에 있어서 경제가 좌지우지하죠. 그 경제의 주체가 대중이고 경제의 또 복리 혜택자가 대중으로 가야 된다.
음,
그리고 기업에 대해서도 김대중 대통령은 편견이 없었습니다. 예, 기업을 무조건 기업의 자유를 보장하지 않는다든지, 예, 기업의 어떤 존재를 부정하는 그런 것은 일체 없습니다.
예. 음,
예, 다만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항상 공생, 공존, 예, 그 철학을 갖고 계신 분이죠.
음, 음,
그래서 대중경제도요, 어떤 사회주의적인 이런 부분과 자본주의 이런 장점은 들어있을지언정 어느 체제에 편향돼 있는 그런 뭐 독소랄까 그런 것은 일절 없죠.
예. 음,
근데 대중경제를 이분이 1971년에 조그마한 포켓북이 있었어요.
예.
1971년 저 그 광주 무등경기장에 그 연설회 때 갔는데 그 포켓북으로 대중경제 백문백답이라고 그 책이 아주 쉽게 읽혀졌어요.
예. 백문백답 그때 있었나요? <laughs> 네. 아,
그래가지고 그걸 뭐 불티나게 사람들이 샀죠. 예.
시민들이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예.
아, 그럼요. 그야말로 백문백답이에요.
음,
대중경제 백문백답.
음,
이게 나중에 이제 보다 더 심도 있게 또 확장시켜서 나온 것이 대중경제론이고요.
음,
나중에 이게 대중참여경제론. 그리고 미 하버드에서는 일부 교재로 채택해서 지금도 쓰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경제민주화라는 그런 것은 나중에 이제 나온 용어이고요.
굉장히 좀,
대중경제, 대중참여경제, 이걸 주창하신 분은 바로 김대중 대통령입니다. 그 대단한 어떤 그분의 사상 철학의 일면을 우리가 또 살펴볼 수가 있죠.
음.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71년 대선으로 넘어가서요. 이 대선 직전에 3개월 전이죠. 이제 또 그 집에, 동교동 집에 이제 불이 나게 되는데 그 사건을 시작으로 저희가 대통령 선거까지 좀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당시 이 이런 얘기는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냥 이제 조카가 그렇게 됐다라고 그냥 그 썰 정도로만 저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예.
근데 일단 배경이 김대중 후보 부부가 미국에 가 계신 동안에 일어난 일이죠.
예. 맞아요. 선거를 앞두고 미국과 뭐 일본을 방문하시기도 하셨는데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자택에 계실 때 일어난 일이라면 뭔가 암살 기도나 뭐 이제 이런 걸로 생각할 수도 있었을 텐데, 일단 외국에, 미국에 가 계실 때였으니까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이제 그 본인이 없는 때에 이제 그 일이 벌어진 것을 두고, 저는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본인은 이제 빨리 그 미국에서 이제, 왜냐면 우리가 지금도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대통령께서 이제 취임 후에 얼마나 일찍 미국 대통령을 만났는지를 놓고 전임 대통령과 막 비교해가면서 자랑했던 것을 기억하실 거예요.
음. 음.
그 정도로 이제 미국 대통령을 만난다 또는 이제 미국과 관계가 어떻다, 이것을 지금도 우리가 이제 자꾸 선거나 어쨌든 대통령의 어떤 뭐 국제적 위상 이런 걸 증명하는 수단으로 쓰는 걸 보면 당시 얼마나 대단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음. 예. 음.
그런 의미에서 김대중 후보가 야당 후보가 되고 워낙 이제 인기가 좋으니까 미국에서도 한번 보자 하고 이제 초청을 한 것이고, 물론 이제 야당 초청이었지만, 그리고 그 사실 자체가 굉장히 박정희 대통령 입장에서는 불편했을 거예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미국 대통령을 만나는 거나 뭐 그때 부인 그 사진을 찍었는데 그
예.
그렇죠.
사진조차도 못 보게 하려고 방해 공작을 엄청 했잖아요.
허위로 물었죠. 허위로. 허위로 몰았죠.
예.
그러니까 미국에 간 것 자체, 그러니까 초대받아서 간 것 자체도 불편한 일이고, 거기에서 고위급 정치인들을 만나서 뭔가를 하는 것도 불편하고, 그것이 한국에 알려지는 것도 불편하고, 그러니까 이제 제일 먼저 이걸 막으려면 애초에 가는 걸 막았어야 되는데 가는 걸 못 막았으면 이제 빨리 들어오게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못 막았고. 음,
그리고 이제 일단 갔다가 왔으면 이제 그 사실을 아무도 모르게 해야 되는데 이 모든 데에서 이제 사실 실패하고 말았죠.
네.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게 하는데도 실패했고, 그리고 미국에서 중요한 인물들을 만난 사실을 감추는데도 실패했고, 결국 알 사람들은 다 알고, 그러니까 지금처럼 대중매체가 발달해 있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아는 사람들은 알았고, 그래서 되게 불편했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예.
근데 그 이유가 박정희 대통령도 그렇고 그 이후에 전두환 대통령도 그렇고 다 쿠데타로 집권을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정당성이 부족하다는 걸 본인들도 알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미국의 승인을 받기 위해 애걸복걸했고 뭔가 이렇게 전전긍긍했고 미국이 어떻게든 나를 정당성이 있다고 인정해주지 않으면 국내에서 정당성이 취약해지는 거죠. 그런데 이제 사후에라도 미국이 에휴 그래 어차피 일어난 일은 뭐 어떻게 하겠니? 그냥 잘해봐라. 이렇게라도 해주면 자기들이 봐 이제 미국이 날 인정했으니까 니들도 인정해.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정권 내내 지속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갑자기 야당 후보를 만난다? 그러면 이제 뭐지? 미국이 뭔가 regime change를 꾀하는 건가? 이런 불안한 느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컴플렉스에서 비롯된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그때 폭발물 사건이 없었더라면 이제 미국에서 좀 잘 만나고 얘기하고 편하게 오셨겠죠. 그렇다면 좀 뭔가 또 달라졌을 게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죠.
네. 또 다른 방해 공작을 했겠죠.
여기 우리 이제 권 교수가 정치학, 뭐 국제 정치학에도 밝으신 분인데, 그 당시 우리가 1971년에 기점을 했을 때는 한국전쟁, 6.25 전쟁이 끝난 지가 불과 20년입니다.
네. 네.
20년도 안 되죠. 그 당시 미국의 동북아 전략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어떤 독재 정권이든 미국의 국익을 우선시하는 그런 정권을 선택하게 돼 있고, 그런 정권은 미국의 어떤 팩스 아메리카나 미국의 패권 질서 속에서 원존하는 거죠.
음.
근데 이제 김대중 그 대통령 후보의 별채에서 불이 난 것은 고대 정치 공작이죠. 근데 거기에 이제 선거 말하자면 가장 핵심 자료들이 거기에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거기만 불이 난 거 아닙니다. 정일영 당시 선거대책 본부장님, 그 정일영 의원님의 집에 불이 나가지고 그 정일영 이태영 여사가 당시 정치를 떠나서도 한국 사회에 아주 훌륭한 지도자시거든요.
예.
근데 그분들의 소중한 자료, 그 다음에 김대중 7대 대통령 선거 신민당 후보의 모든 선거 자료가 일거에 다 불탔습니다.
어, 선거 계획서나 뭐 이런 기밀들이.
그럼요. 선거의 모든 데이터가 불타버렸어요. 요즘같이 뭐 컴퓨터에 이렇게 저장돼 있는 것도 아니고 분산돼 있을 수도 없는 겁니다.
음.
이런 그 정말 무도한 불법 정치 공작을 한 거죠. 그래서 겨우 그 중학생인 김대중 대통령의 조카를 이렇게 방화범으로 몰고 그 방화범으로 조작해서 가정부들까지 끌어다가 온갖 고문 폐악질을 하고, 그 다음에 정일영 의원 때 부른 고양이가 낸 것으로 이렇게 세상에 고양이가 불어낸 것으로 <laughs> 이런 참 허위 사실을 만들어내는 거죠.
예. 고양이가 추워서 불을 냈다고.
그러니까 고양이의 어떤 IQ 인지 기능이 대단한 거죠.
예.
그래서 정말 어처구니 없는 사람인데 이것은 어디에 근거하느냐? 박정희 김대중 컴플렉스예요.
음.
박정희 대통령이 처음에 이 쿠데타 일으킬 때 굉장히 처음에 망설였거든요. 정말 결행을 해? 마라?
어.
그거 주저할 때 그걸 딱 밀고 간 사람이 제2대 중앙정보부장이었던 김재춘 씨예요.
음.
네. 갑시다. 그래. 그래 이제 결단을 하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전두환보다는 상당히 순진했죠.
음.
박정희가. 예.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민정 불참을 합니다.
네.
예, 예. 민정에 참여하지 않겠다. 그리고 또 군정 연장을 이야기합니다.
음.
이 말을 오락가락 하는 거죠. 예. 그러다가 다시 민정 참여를 하겠다. 그리고 1963년에 대통령 선거에 출마를 하죠. 그때만 하더라도 부정불법이 극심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이승만, 이기붕이 3.15 부정선거로 해서 국민들로부터 저항을 받고 사퇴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것이 반면교사가 돼가지고 수많은 부정불법 선거를 1963년 대통령 선거에서는 자행을 못해요.
음.
그러니까 윤보선 후보하고 15만 표 차이로 박정희가 신승을 합니다.
음.
네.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박정희가 굉장히 순진한 나름대로 페이스를 유지했어요.
음.
근데 결정적으로 박정희가 이제 노회화된 것이 1963년 정권을 잡고 67년 정권을 다시 창출하고 이러면서 권력의 맛에도 길들여지고, 그 다음에 충성의 그 맹목적 충성에 길들여진 여러 이제 말하자면 박정희 정권의 집권 세력들 있지 않겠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자기가 권력을 이제 장기 집권으로 가는 데 있어서 가장 걸림돌이 김대중이었어요.
음.
왜? 1967년 목포 선거에서 우리가 장황한 이야기를 했지만은 목포 선거에서 김대중한테 앞발 뒷발 다 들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김대중한테 놀란 것이 1969년 7월 19일 효창운동장 대연설이에요.
음.
삼선개헌 반대 범국민 투쟁위원회가 결성되고 그러한 투쟁위원회가 주최한 연설회에 가장 그 피날레를 장식하면서 수많은 국민 대중의 열광적 지지를 받은 사람이 김대중의 15분 연설입니다.
음.
삼선개헌은 국채의 변혁이다. 이게 지금도 영상으로 유튜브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예. 그 당시에 그래서 방해 공작을 하려고 막 연설도 몰래 녹음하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랬죠. 예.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박정희가 김대중을 악마화시켜가는 겁니다.
음.
1969년부터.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민주당, 신민당에서 대통령 후보를 유진오로 가는 것이었어요.
음.
삼선개헌 반대 이렇게 투쟁 과정 속에서 유진오 후보로 제7대 신민당 대통령 후보로 간다. 이게 내부적으로 전부 이렇게 딱 그 약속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음.
근데 유진오 총재가 굉장히 심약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선개헌이 국회 제3별관에서 날치기가 되면서 유진오 총재가 뇌졸중으로 쓰러집니다.
예. 저희 앞에서 뭐 많이 다뤘지만, 예.
일본으로 가지요. 여기서 이제 김영삼 씨가 예전에 신익희 선생, 조병옥 박사, 그 다음에 또 유진오 총재, 이 전통적인 야당의 대통령 후보가 노쇠했기 때문에 선거 직전에 다 이렇게 급서하고 쓰러지고 이런다. 여기서 이제 11월 8일 날, 1969년 11월 8일 날 40대 기수론을 제창을 합니다.
예. 음.
예. 근데 그 전에 삼선개헌 반대 시국 대연설회에서 사람들의 열광적 지지와 당시 재야 지도자인 김재준 목사, 함석헌 선생의 엄청난 사랑 속에서 김대중의 이름이 뜨니까 이걸 충북 옥천 출신의 국회의원 이용희 의원이 있어요.
음.
이용희. 그 대전사범 출신이라 굉장히 머리가 좋습니다. 또 육군 그 갑종 간부로 해가지고 대위로 제대한 분인데 애국심도 있는 사람이고. 근데 이용희 씨가 김대중의 그 지지를 그 현장에서 이렇게 느끼면서 이런 제안을 합니다. 그 형님 동생을 유일하게 한 분이 그 당시 이용희 씨예요. 형님, 우리 유진오 총재 갖고는 안 되겠어. 뇌졸중 쓰레기 직전입니다. 저렇게 유약한 양반은 안 됩니다. 대안이 안 돼요.
음.
형님이 대통령 후보로 나가야 되겠어. 우리 준비합시다. 그래가지고 김대중 당시 대통령 그 후보 준비를 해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참모진도 조직화하고, 그리고 전국 지구당을 방문하면서 밑으로부터의 당원 동지들의 마음을 얻어가는 거죠.
예. 음.
그러면서 김영삼 씨의 40대 기수론. 그런데 굉장히 안타까운 것은 그 당시 이제 총재로 선출된 사람이 유진산 씨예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서 유진산은 박정희가 볼 때 해볼 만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박정희는 유진산하고 이렇게 소통이 되는데요, 공화당하고.
음. 예, 맞습니다. 그 회장님, 근데 그 당시에 그 설정은 저희가 앞에서도 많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유진산이 이제 여기서 한마디 하는 것은 박정희가 김대중을 악마시켜가는 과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근데 유진산이 대통령 후보가 되겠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거기서 당내에서 거센 반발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중앙정보에서는 그 다음으로는 김영삼을 상정을 했습니다. 박정희와의 상대 후보로. 근데 김영삼이 이제 후보에서 안 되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 이제 김대중이 되는데, 김대중이 후보가 되자마자 1970년 10월부터 11월 두 달 동안 전국 유세를 해요.
음,
여기서 박정희가 김대중에 대한 어마어마한 위기를 느끼는 거죠. 이러한 연속선상에서 1971년에 대통령 선거를 치르기 위해서 김대중의 중요한 어떤 시스템의 내관을 제거해 가는 겁니다. 그 내관의 제거 과정 속에 정일영 선거대책본부장의 그 불이 나고 방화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김대중 후보의 집에서까지 이런 방화 사건이 일어난다는 거.
예. 음,
이걸 개략적으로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